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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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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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로보락 어, S eight Ultra, Pro Ultra, 로보락 S eight Pro Ultra. 한국에서 로봇 청소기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 뭐 시장에서 가장 많이 인기가 있는 제품들이 중국에서 만들어진 제품들이 많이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보락 S eight Pro Ultra 모델을 제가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개봉기와 함께 해가지고 사용하는 걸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제품이 너무 커가지고 화면에 다 담길지 모르겠네요. 이게 본체 제품이 있고 청소하고 어, 물걸레 청소도 할 수가 있고, 보시면은 쓰리디 해피를 할 수가 있고 롤러가 두 개가 들어있고 바이브레이션 모듈, 뭐 진동 모듈이 두 개가 들어있고 물걸레를 자동으로 닦고 자동으로 먼지를 비우고 어, 뜨거운 바람으로 건조까지 할 수 있다. 그래서 Red Dot Winner, 그러니까 저기 디자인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디자인도 꼭 좋고 제품 컨셉이 괜찮아 가지고 Red Dot Winner 이천이십삼 버전에 위너를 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조율이 가능한 제품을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뭐 먼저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실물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에 로보락 실물이 나와 있고 핸드폰으로 사용하는 부분이 나와 있고, 여기 들어있는 제품들은 로봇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갈 수 있는 docking, docking base 바닥 부분이고, 여긴 도킹의 위쪽 부분, 그리고 disposable dust bag 안쪽에 먼지 봉투가 들어있고요. 파워 케이블, 전원선, 그리고 Rubberized mop cloth, 아 여기 물걸레, 그리고 프로덕트 매뉴얼 설명서 하나 들어있고요. 자, 설명서 뜯어가지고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로보락 제품이 여기저기서도 이제 뭐 평도 괜찮은 것 같고, 지금 최신 버전이 이제 S eight 모델이 이제 최신 버전으로 나와 있고, S eight Pro Ultra가 지금 최상위 기종으로 해가지고 물걸레까지 자동으로 할 수가 있고, 이 물걸레 하고 자동으로 이제 먼지를 비울 수가 있고, 이렇게 되는 모델들이 S eight Ultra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장 되게 잘 돼 있네요. 애플 제품이나 샤오미 제품 같이. 로보락에서 원래 샤오미 쪽에다가 제품을 납품하던 업체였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보게 되면은 처음 사용 시 빠른 시작 가이드를 읽어주세요. 맨 위쪽에 나와 있는 게 퀵 매뉴얼, 빠른 시작 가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쭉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구성품이 나와 있고 설치를 어떻게 하는지 요거 하나만 봐도 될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별로 특이한 점은 여기에 이제 앱에 연결할 수 있는 큐알코드 나와 있는 게 요게 이제 특이점이 되는 것 같아요. 아래쪽에 남겨놓고요.
스티로폴을 많이 사용했네요. 이건 이제 파손에 취약하다 보니까 스티로폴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비닐도 많이 사용을 하고, 다른 뭐 첨단 제품 같이 어, 종이로만 감싸져 있다 이런 게 아니고 이것저것 스티로폴이랑 비닐도 많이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이게 basement에 올라갈 수 있게 들어와 있는 basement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로봇 청소기 사용 설명서, 설명서가 들어있고 얇은 종이로 해가지고 한국어 설명서가 쭉 나와 있네요. 앱에 연결하는 큐알코드도 있고, 아까 그 퀵 설명서 내용들이 여기 다시 그대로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아, 로봇 본체가 나와 있고요. 밖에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좀 습기가 많이 차 있네요. 바깥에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이 로봇 본체 무게가 꽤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뒤쪽으로 돌려가지고 안쪽에 먼지 돌아가는 구멍이 있고 뒤쪽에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테이프로 있으니까 한번, 자, 아, 꽤 무거워가지고 한 손으로 좀 들기가 힘들 정도로 많이 무겁네요. 떨어뜨리면 안 돼, 조심해가지고 으쌰. 자, 이렇게 제품을 벗겼고요. 위쪽에 비닐이 씌워져 있고 위쪽에는 이런 모습으로 생겨져 있고요. 이게 이제 제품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뒤쪽 면에는 여기 먼지가 돌아가고 이렇게 걸레, 걸레질 할 수 있는 걸레 맙이 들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Duo Roller Raiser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고요. 어, 올바른 충전을 위해서 사용 전 스티커를 제거해 주십시오. 충전할 때는 이 스티커가 제거된 상태에서 이쪽을 위에 도킹 부분에 따라가 가지고 위에서 충전을 할 수 있는 단자가 연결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건 자세한 모습을 보도록 하고요. 앞쪽에 이 범퍼가 있는 걸 보니까 부딪히면은 장애물 인식해 가지고 돌아갈 수 있는 이런 범퍼가 있는 것 같아요. 진행을 하다가 어느 쪽이든지 범퍼가 있으면은 돌아갈 수가 있고, 여기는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이렇게 뚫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내려놓고요. 그리고 스티로폴 하나 더 벗겨 볼게요. 자, 여기 파워 케이블 이십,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갈 수 있는 파워 케이블이 이렇게 나왔고요. 가장 큰 도킹이, 도킹이 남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의 다 제품이 빠진 것 같고, 아까 하나 떨어진 게 있었는데, 어, Raccolta Plastica, 이거 먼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먼지백이네요. 더스트 플라스틱 먼지백 사용할 수 있는 게 나와 있고요. 어, 이 비닐봉지는 그래도 조금 환경을 생각하는 쪽으로 포장을 해가지고 재활용 포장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포장은 어떻든 좀 재질이 분해가 될 것 같은 느낌의 재질로 많이 생겨가지고 일반 비닐봉투는 아닌 것 같고 재활용 봉투의 느낌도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근데 재활용이 되는지는 확실히 모르겠네요. 아, 이게 이렇게 세워지는 거구나. 자, 제품을 지금 다 뺐고요. 여기도 어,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테이프로 잠깐 설치를 해 놓은 것 같은데 이것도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기가 편하지가 않으니까 일단 끊어 가지고, 아, 이거 덩치가 엄청 커 가지고 이거 집안에 웬만한 공간을 좀 확보를 해 놓은 상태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생각보다 꽤 덩치가 큽니다, 이거. 그래서 크다고 생각을 하시고 유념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이 됐네요. 이쪽에 이제 물을 빼가지고 물을 채워 놓는 장소, 여기도 비닐이 붙어 있네요. 이쪽에도 다 비닐 제거를 해주고, 이 구성물들이, 기구물들이 상당히 플라스틱 같은 것들이 꼼꼼하게 잘 만들어진 느낌이에요. 이거 겉면 처리가 되게 좋고요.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느낌이에요. 일반 그 중국에서 만들었다고 그 제품을, 어, 제품 만듦새가 좀 엉성한 건 아닌 것 같고, 이 후광용 면이라든지 <clears throat> 겉에 샌딩을 처리한 것 같거든요. 촉감이 되게 좋고, 이게 화면으로 안 보일 텐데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 위쪽에다가 샌딩을 해가지고 약간 오돌도돌하게 촉감이 편하게 느껴지는, 그리고 먼지가 묻어도 잘 닦을 수 있도록 샌딩 가공이 되어 있고, 이런 쪽으로 이제 하이 글로시로 돼가지고 반짝거리는 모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물이 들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패킹을 세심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일단 뜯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손으로 뜯으면은 잘 뜯어지도록 미리 찢어지는 홈을, 홈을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런 쪽이 잘 만든 부분 같은데, 이쪽에 저 홈이, 홈이 있거든요. 홈이 있고 안쪽에 고무 패킹이 되어 있어 가지고 중간에 물이 잘 안 새도록, 그리고 패킹이 오래되면 이건 이제 교체가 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오래되면 경화가 되고 중간에 갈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물이 새면은 요 패킹만 교환해 가지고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안 보이니까 이쪽을 보게 되면은 안쪽에는 이렇게 패킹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빼더라도 안쪽 부분에 기구물이라든지 이빨 같은 게 이음새가 잘 맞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이 들어가는 부분은 패킹 부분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 이중 삼중으로 흐르지 않도록 디자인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먼지 봉투가 될 것 같고요. 안쪽에 먼지 봉투 하나 쓸 수 있도록 미리 들어가 있고, 이제 분리할 때 잡아 빼면은 요거 이제 바꿔가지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이 되어 있습니다. 먼지 봉투 덮개도 덮고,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전원 케이블인데 꼼꼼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이백이십 볼트 코드 굵기가 되게 굵게 되어 있어요. 굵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 과전류로 인한 어, 전원 합선 같은 것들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잘 만든 것 같고, 이쪽에 안쪽에 접지 부분도 충실하게 만들어져 가지고 안쪽에 인증을 다 받은 마이, 메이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로보락의 그 제조 상태가 좀 되게 꼼꼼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요. 도킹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어, 신뢰성 있게 많이 만들어진 제품 같아요. 만듦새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 이중으로 롤러가 있고, 곳곳에 이제 충격에 대비하기 위해 가지고 쿠션들이 있고요. 아, 이게 장애물을 넘어갈 때 요 시스템이 괜찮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coughs> 이전의 제품들은 턱을 못 넘어갔는데 요거는 이미 텐션을 가지고, 그리고 어, 쿠션 부분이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서스펜션을 이용해 가지고 장애물을 넘어갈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앞쪽 부분에 봤을 때는 이쪽에 충전 접지 단자가 있고, 접점이 이쪽에 앞쪽에 두 부분이 접점으로 들어가 가지고 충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품이 구성되는 것 같습니다. 제품 앞쪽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범퍼가 있어 가지고 충돌 감지를 하면은 뒤로 살짝 밀렸다가 다시 가는 그런 동작을 할 것 같고요. 자, 조립을 좀 해볼게요. 자, 급한 김에 전원선이 있는 소파 옆으로 와가지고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전원을 꽂는 부분은 여기 표시가 되어 있어요. 뒤쪽에 삼각형에 딱 맞도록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케이블이 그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뭐 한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케이블은 길이가. 돌려놓고 전원 한번 끼워 볼게요. 자, 본체를 가져왔고요. 여기다가 도킹에 올라갈 수 있도록 도킹 길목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 만만치 않네요. 설치하는 것도 쉬울 줄 알았는데 처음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하면 딱 붙어가지고 처음에는 배터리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손으로 한번 밀어야 되나 보다. 자, 붙였습니다.
충전 중입니다.
어, 자기가 얘기를 하네요. 이 충전이 되고 있는 사이에 저는 어플 한번 깔아볼게요. 제가 어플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자, 녹화 버튼을 누르고 이 화면을 같이 녹화하면서 어플 한번 깔아볼게요. 자, 로보락의 큐알코드에서 바로 지금 들어가고요. 구글 플레이 페이지를 번역하겠습니까? 로보락에 설치를 하고 있어요. 통을 정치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쪽은 깨끗한 물이고 이쪽은 이제 오염수가 나오는 곳인데, 깨끗한 물 쪽에다가 한번 물을 담아 볼게요. 자, 제가 물을 한 삼분의 이 정도 채워 가지고 왔고요. 여기에 이렇게 덮개가 움직이게 잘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상태에서 닫은 다음에 세게 누르면은 딸깍하면서 닫히게 되죠. 그래서 약간 생수통 같이 되어 있는 이렇게 물이 되어 있고, 안쪽에 물이 얼마나 남는지 그 부려, 부레 같은 걸 하나 띄워놔 가지고 이 아래쪽에서 물이 다 떨어지게 되면은 센서가 하나 또 있는 것 같아요.
걸쳐가지고 다 넣었습니다. 퀵 메뉴에서 어, 여기까지 진행이 됐고요. 물을 담고 로봇 전원을 길게 눌러 전원을 켭니다. 충전을 시작합니다. 충전입니다. 이제 얘기가 다 나왔고요. 주의사항은 쭉쭉쭉 나오고, 그렇죠. 큐알코드를 스캔하고 앱 내에 제공되는 이 점 사 기가 가정용 와이파이 네트워크에 연결이 돼야지 동작이 되고, 오 기가헤르츠 대역의 와이파이는 지원이 안 된다 그러네요. 상단 커버를 열면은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스캔해서 연결하면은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플을 깐 다음에 여기서 어플을 깔고 이제 스캔하여 연결하기 누르게 되면은 여기 장치에 있는 로보락에 거기 큐알코드를 연결하면은 핸드폰이랑 로보락이랑 서로 연동이 되는 것 같아요. 다 깔아졌네요. 그럼 여기에 스캔해서 연결하기 하면 되니까 회원가입을 하고 인증코드 이사육 땡땡땡 땡 I agree to 로보락 다음 등록 됐습니다. 자, 스캔하여 기기에 연결. 와이파이를 통해서 연결이 됩니다. 스캔하여 연결. 이쪽에다가 스캔, 안쪽에 스캔이 있기 때문에 여기 열면은 와이파이를 통해 가지고 기기 간에 이제 두 개가 연결이 됐어요. 로봇 상단 커버 열기. 자, 이 버튼 두 개. 오른, 오른 첫 번째 홈하고 옆에 있는 버튼을 두 개 길게 눌러 와이파이 초기화를 하라 그럽니다. 그리고 또 시킨 대로 한번 해볼게요.
와이파이를 초기화합니다.
네. 다음. 전화기가 기기에 연결합니다.
와이파이 연결 중입니다.
지금 삼 단계로 돼가지고 연결이 지금 다 진행이 되고 있어요. 시간이 생각보다는 적게 들고요.
와이파이에 연결되었습니다.
연결되고 지금 사용. 아, 로드 중. 지금 로드가 쭉 올라가고 있고요. 이 디자인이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디자인 어플이라든지 그래픽 user interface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가지고 샤오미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여백이 많고 흰색을 많이 집어넣어가지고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날카로운 물건을 치우고 다음 오프라인 지도, 애완동물이 없고, 충전기. 충전기 들어가게 되면은 도크.
충전 도크로 돌아갑니다.
아, 이제 신기하게 충전 도크로 들어가는 모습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 이야. 이렇게 좀 돌려놓을까요? 돌려놓는 게 찾아가기 편하겠죠. 그렇죠. 이 안쪽에서 그 레, 레이더가 따라오는 게 있나 봐요. 감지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들어갔죠.
충전 중입니다.
아, 충전 중이고, 비우기, 세척, 먼지통 비우기. 먼지통 비우면 소음이 많이 발생한다 그러는데,
먼지통을 비우는 중입니다.
어, 이거. <laughs> 야, 저도 처음 봤는데 이거 신기하네요. 어, 이거 정말 대단한데요, 이거. 이 정도까지는 좀 몰랐는데, 이거 하나가 자체가 이제 하나의 진공청소기네요, 보니까. 자,
비웁니다. 중지.
일단 중지를 했습니다.
충전 중입니다.
충전 중이죠. 청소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청소.
청소를 충전 중입니다.
청소. 아, 조금 delay가 있구나.
청소를 시작합니다.
잠깐 기다려야지 이게 청소가 되는 것 같아요. 바로 잘 되는 것 같진 않고. 아, 나갑니다, 이제. 오. 얘가 처음 돌기 때문에 지금 이제 집, 집 전체를 한번 싹 스캐닝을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
어, 여기에서 일반, 청소 모드, 야간. 음, 이런 것들 다 설정할 수가 있겠네요. 물걸레 청소, 진공 청소, 맞춤 청소, 일반 청소, 음, 경로 설정.
물걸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개봉을 하고 로보락에 처음 초기 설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사용을 해가지고 사용 후기를 한번, 한 달 사용기, 뭐 두 달 사용기 해가지고 사용 후기를 계속 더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제품이 좀 복잡하다 보니까 한 번만에 다 안 될 것 같고 조금 이런, 이런저런 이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익숙해진 다음에 한 번 더 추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어, 긴 시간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호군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